새롭게 새 단장에 돌아온 평균 남자입니다. 이번에 여름 세일을 맞아 평소보다 더 많은 게임들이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구십 퍼센트 할인하는 열 종의 게임들과 개인적으로 추천드려보는 게임 외 대중적인 게임 열 종을 추가로 더해 총 스무 종의 게임 소식을 들고 왔으니 빠르고 간략하게 훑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Let's go! 남자들이라면 웬만하면 다 공룡 좋아하죠. 그래서 흔히 하는 말들이 있죠. 공룡 나오면 갓겜이라고. 어렸을 적 꿈꾸었던 쥬라기 공원을 직접 내 입맛대로 꾸미고 건설하며 새로운 손님을 유치하고 직접 공룡을 관리해보세요. 캠페인 모드를 지원해 이야기를 따라가실 수도 있고 영화의 하이라이트 구간을 변형하여 직접 플레이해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평소 쥬라기 공원을 좋아하셨더라면 더욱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마리오 메이커에서 정말 변태스럽게 잘 만들어진 맵을 지속적으로 플레이하는 것 같은 게임이 여기 있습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며 산을 오릅니다. 이 과정에서 악랄한 장애물과 마주하게 되고 여러 번 포기하고 싶어지게 만들기도 하죠. 하지만 이 게임은 어떻게 해야 게임을 붙을 수 있을까 고심한 레벨 디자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으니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같은 느낌을 매 레벨 디자인마다 보여줘 옆에서 깐족대는 친구마냥 분노의 근성을 불러일으키는 느낌의 게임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뭐 잘 만든 플랫포머 게임이라는 겁니다. 한글 패치는 댓글에 적어둘 테니 참고 부탁드려요. 과거 최적화 문제는 지금에서야 많이 고쳐졌으니 넘어가도록 하고, 아캄나이트는 아캄 시리즈의 마지막이 되는 작품인데요. 배트맨의 히어로 능력이 머니인 만큼 게임 내에선 아주 다양한 도구들을 지원합니다. 그중에 시리즈 최초로 배트모빌을 조작해볼 수 있다는 점도 반가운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과 조작감이 구리다는 것을 제외한다면 아무튼 아캄 시리즈의 최고의 업적은 프리 플로우 전투 방식이며 이 전투 방식은 많은 게임들에게도 영감을 줄 정도로 간단하지만 멋진 연출을 자아내기에 지금 플레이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봐도 뛰어난 그래픽과 고담의 우울한 분위기를 빼다박은 듯한 표현은 배트맨 팬게이머에게 탄성을 불러내기에 충분했죠. 단지 아캄 시리즈의 막을 내리는 작품이라기에 애매한 최종 빌런들과 애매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기에 아쉬운 작품이었습니다. 플래시 게임스러운 그래픽으로 좋은 듯 좋지 않은 듯한 모양새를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다만 게임성은 굉장히 훌륭한데요. 중독성 있는 비지엠과 죽여주는 타격감, 벨트 스크롤 형태의 게임이지만 레벨업과 육성 시스템이 존재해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재미가 있고 아빠 하나를 개발했던 개발진들이 만든 게임답게 유머스러운 코드들도 썩 마음에 드는 게임이었습니다만 게임의 육성 시스템이 들어가다 보니 많은 스테이지 진행 후 새로운 캐릭터를 사용하기 쉽지 않다는 점이 매우 아쉬운 게임이었습니다. 사용하지 않았던 캐릭터들은 레벨이 낮아 사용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 게임성이면 어... 저는 강추합니다. 총 여섯 개의 시대를 걸쳐나가며 문화를 선택해 나가는 특이한 방식을 갖고 있고 지형을 이용해 불리한 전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전투 방식으로 문명의 상위호환이 되려나 했던 게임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후 지원이 종료되었고 스팀에서는 안타깝게도 복합적인 평가를 가지고 있죠. 플레이어들은 시대를 걸쳐가며 주어지는 선택지 안에서 다양한 문화를 선택할 수 있는데 문제는 초반에 이집트 문화를 선택했다가 다음 시대에 전혀 연관성이 없는 로마 문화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In Humankind, how does one go about becoming the most famous empire in history? In Humankind, the sole victory condition is your fame score.
이게 왜? 싶으실 텐데요.
Whichever empire has the most fame at the end of the game wins.
상대방도 내가 선택한 문화로 갈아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엔 특색이 없어진다는 아쉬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You collect fame by achieving great deeds and earning
다만 앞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듯 전투의 재미가 있는 편이고 동시턴 개념으로 진행이 되기에 문명 같은 게임은 흥미로나 턴을 기다리는 부분에서 지쳤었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는 있을 것 같네요.
Whenever you achieve an objective, you'll collect an era stone. Not only do these land you a bit of fame, but they'll also move you through the eras. There are six.
제 인생의 게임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전 무조건 이 게임을 선택하겠습니다. 물론 전투의 무료함이나 조작감이 불편한 점, 거기에 위쳐쓰리를 처음 플레이할 경우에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알 수 없는 스토리 등이 플레이어에게 물음표를 선사하지만 차차 게임에 적응하고 스토리에 몰입이 가능한 순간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뛰어난 자유도는 없지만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짜여져 있는 메인급 볼륨의 서브 퀘스트와 얕지만 즐거운 로맨스 요소, 내 선택에 따라 갈리는 퀘스트의 결과들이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줄 테니까요. 확장팩은 거의 타 게임 본편급의 볼륨과 재미를 선사하므로 컴플리트 에디션을 강추드립니다. 소설을 직접 플레이하면서 읽어나간다는 느낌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제가 선택한 능력치에 따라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결과가 달라지는 라이트한 게임을 생각하고 구매했었습니다. 그건 너무 아리란 생각이었죠. 너무나 무수한 텍스트 분량으로 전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어렸을 때 책 좋아했던 것 같은데 게임으로까지 텍스트를 읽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이건 뭐 저 같은 플레이어한테나 단점으로 꼽힐 만한 문제니 차치하고 디스코 엘리시움은 참으로 재밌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보통의 게임들은 능력치가 높으면 무조건 좋은 구조를 띠고 있지만 여기서는 능력치가 높아서 더 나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천재가 일반인의 생각을 이해 못해서 상대방의 심기를 건드릴 수 있는 그런 것 말이죠. 그 외에도 유기적으로 이어져 있는 스토리와 퀘스트 구조들은 얼마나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게임인가를 단번에 알 수 있게 하는데, 스토리텔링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텍스트 읽는 것에 내성이 있는 게이머라면 시간 가는지 모르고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We don't do what we believe.
끔찍하게 다가오는 겨울의 종말, 우리는 방주로서 동작하는 난방기를 중점적으로 도로를 깔고 건물을 지어 효율적으로 겨울을 나야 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지도자이며 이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환경은 더욱더 황폐해지고 그로 인해 여러분들에게 극단적인 선택을 강요하게 될 테니까요. 극단적으로 치닫는 환경에서 과연 여러분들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한창 재밌게 했던 티피에스 슈팅 게임이었습니다. 유비소프트의 잠입 시스템들이 완성되기 이전에 만들어져 다소 아쉬운 완성도를 보여주지만 게임 자체로는 꽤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픈 월드에서 보스들의 행방을 찾기 위해 잠입이나 전면 돌파 전략으로 아지트를 습격해 단서를 찾고 보스들의 기지를 침투해 스토리를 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는데 오픈 월드가 아니라 챕터 방식으로 진행했어도 재밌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묻어났습니다. 특히나 함께할 친구가 있다면 특수요원이 된 것 같은 컨셉을 잡고 진행한다면 더욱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Not too many guards.
교도소를 경영 관리할 수 있는 게임이 있다? 죄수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침대나 티비 같은 시설들을 지어줘야 한다? 왜 죄수들의 인권을 챙겨줘야 돼? 안 그러면 폭동이 일어나서 초토화돼요. 우리는 교도소를 관리하기 위해 주어지는 미션들을 클리어해 돈을 벌고 시설을 더 확대시켜 많은 죄수들을 유치해 지원금을 타내야 합니다. 게임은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유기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도 많이 있고요. 대신 튜토리얼을 시나리오 방식으로 구현하여 재밌게 배워나갈 수 있으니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보세요.
To the warden's office.
뛰어난 액션과 해도 해도 질리지 않는 전투 파트, 파괴하는 재미가 있는 보스전, 육성의 재미까지 뭐 하나 빼놓지 않고 싹 다 잡아들인 게임이 있습니다. 개성있는 다양한 캐릭터들도 빼놓을 수 없죠. 다만 흔한 왕도물의 클리셰 범벅인 스토리와 후속 패치는 아쉬운 모습들만 보여줘 꾸준한 서비스를 기대했던 게이머들에게 실망감을 가득 안겨주고 있는데요. 평소 스팀 게임 구매하듯 단물 쪽 빨고 빠질 생각으로 구매하신다면 대단히 만족스럽게 플레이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I
갓겜이 될 뻔한 명작, 액션 게임으로서는 최고의 재미를 주는 게임 중 하나이며 확실히 모험을 하는 듯한 맛을 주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판타지 세계관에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게임, 그것이 게임의 본질이자 본연의 재미가 아닐까 싶은데요. 다만 몬스터의 베리에이션이 적은 편이고 프레임 드랍 문제, 너무나 잦은 이동, 개같은 디렉터의 고집 등으로 평가를 꽤 잡아먹은 게임이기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추가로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가격 받아 처먹을 게임은 아닙니다.
This era is fraught with danger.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호그와트의 냄새를 마음껏 킁킁댈 수 있는 분위기 하나는 끝장나는 해리포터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
Creatures corrupted by a magical force, powerful goblins, and sinister witches and wizards, all willing to fight, even kill, to achieve their own goals.
우리는 우리만의 캐릭터를 생성해 영화나 소설에서만 보던 마법들을 모두 사용해보거나 신비한 생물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In fact, there's an uneasy alliance between the goblins and dark wizards.
서브 퀘스트는 우려한 대로 구색 맞추기 용이지만 메인 스토리와 호그와트 세계관 고증을 아주 잘 지켜낸 디테일만 보고 구매하셔도 대단히 만족하실 수 있겠습니다. 모바일 게임 소녀전선의 삼십 년 이후의 이야기를 그린 프리퀄격의 게임인데요. 우리는 남극연합의 특수요원인 멘도가 되어 실험체 소녀인 제퓨티와 함께 무사히 남극으로 탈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게임의 형태는 에스알피지이지만 특이한 구조를 띠고 있는데 그건 바로 잠입 요소의 비중이 높다는 것입니다. 턴제 방식의 게임이지만 포복을 하거나 적의 시야를 피해 이동해서 뒤를 쳐 기절시키거나 감염체들을 만날 경우에는 고음수류탄을 이용해 유인하는 등의 퍼즐 게임 같은 요소들이 그러한데요. 물론 그 당위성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성장 요소가 있는 에스알피지 장르의 게임에선 내가 키운 캐릭터가 전투에서 활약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많이 없다는 게 아쉬울 따름입니다. 다만 스토리는 극찬을 받을 만한데요. 치트키라고 할 수 있는 루프물을 그리고 있고 소녀전선을 한 번도 접해보지 않은 게이머들도 문제없이 즐길만 하기에 아트 스타일이나 게임성 자체에 관심이 가신다면 문제없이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Dark Zone, the Division's intense mix of P V P and P V E is returning.
딱 지금 할인할 때 구매하면 디비전 원의 나쁜 기억만 있다 해도 재밌게 즐길만한 패지 줍는 슈팅 게임. 우리는 미국 정부의 요원으로서 바이러스로 인한 팬데믹으로 마비된 미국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질서를 어지럽히는 조직들이나 갱단을 때려잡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The Dark Zone is a unique environment filled with new wars, where anything can happen and no one can be trusted. Agents will now be able to access three different Dark Zones, each with its own distinct environment, landmarks, and challenges, and with up to twelve players sharing the same zone.
플랫한 아이콘과 부드러운 모션들이 매력적이고 전문화 스킬 시스템으로 육성의 자유도 느껴볼 수 있죠. 거기에 배틀로얄 같은 컨텐츠인 다크존에서는 피브이피 겸 다크존만의 전용 아이템도 만나볼 수 있으니 이색적인 맛을 선사하는데요.
The three different Dark Zones host a wide variety of environments and gameplay, providing players with a renewed experience and different challenges every time they play.
슈팅과 조화된 파밍의 맛, 그리고 피브이피의 맛이 공존하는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저렴한 가격대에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롬 소프트웨어 하면 매운맛이 가미된 게임들만 개발돼 일반적인 게이머라면 꺼려하기 마련인데요. 여기 이 엘든링은 프롬 최초 오픈 월드 게임으로 개발되어 일반 프롬 게임보다 희석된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어떤 구간에서 벽에 막혀 주저하게 된다면 다른 구역으로 가서 더 성장해 돌아오시면 되는 것이죠. 거기다 희소한 아이템을 파밍하는 맛이나 각지에 깔려있는 던전들은 도전 욕구들을 자극하는데요. 뭔가 있어 보이는 동굴이 있다 싶으면 진짜 뭔가 있는 그런 거 말입니다. 때문에 정말 하나의 세계를 여행하는 맛을 즐기고 싶다면 엘든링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 이 세계는 모종의 이유로 기계화된 생물들이 존재하고 퇴화된 인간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장점은 로봇과 공룡이 결합된 형태의 생물들이 존재하고 그런 생물들을 직접 마주하거나 탑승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거기에 더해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한계를 보여줬던 뛰어난 그래픽에서 더욱더 발전된 미려한 그래픽 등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전작에 비해 발전된 액션이나 퀘스트의 형태나 동선 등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지만 여전히 인상적이지 못한 등장인물들이나 더욱더 못생겨진 에일로이는 아쉬울 수밖에 없겠네요. 과연 뉴비 친화적인 격투게임이 있을까요? 격투게임은 일반적인 게임들보다도 더욱더 뛰어난 피지컬을 요합니다. 일 대일로 대결을 펼치며 추가적인 오브젝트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으니까요. 여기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는 과연 어떻게 해야 이 퇴화되고 있는 격투게임 시장에 신규 게이머들을 유입하고 그 유저들을 어떻게 유지할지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보이는 게임이었습니다. 일단 앞으로 킹오파가 지향해야 할 그래픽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의 뛰어난 그래픽으로 먼저 마음을 사로잡은 뒤 신규 조작 타입인 모던 타입을 도입해 one button만으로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붙잡아두는 데 성공했죠. 거기에 월드 투어라는 나만의 캐릭터를 키우는 육성의 재미와 싱글 플레이의 재미도 주었으니 이만하면 앞으로의 격투 게임들이 참고해야 할 교과서적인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전작 세븐도 절어주는 그래픽을 보여줬기에 여기서 어떻게 더 진화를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이용하여 또 한 번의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그 외 신규 게이머들을 신경 쓴 티가 나는 격투 게임답지 않은 큰 볼륨의 스토리 분량과 캐릭터들의 이야기들을 알 수 있는 캐릭터 에피소드 같은 싱글 컨텐츠도 제공하는데요. 다만 이번 작으로 넘어오면서 추가된 히트 시스템에 대한 악평이 자자하고 여전히 뉴비들에게 친화적이지 못한 조작 방식 등은 진입장벽이 되고 있으니 모르면 맞아야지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실 게이머가 아니시라면 고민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솔직히 여러 캐릭터 범용적으로 사용하기도 어려운 철권 조작 방식, 나만 불편해? 디앤디 룰의 게임들은 진입장벽이 상당한 편입니다. 거기에 턴제 배틀 방식이 결합된다면 더 말할 것도 없죠. 하지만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면 아랑곳 않고 흥행하기 마련입니다. 심지어 턴제 방식을 싫어하는 사람들까지도 유입하게 만들었으니 말입니다. 라리안 스튜디오는 이미 디비니티 원으로 이와 같은 방식의 극찬을 받았고 디비니티 투로 그 탑을 찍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모로 아쉽기도 했었죠. 발게이 쓰리는 턴제 배틀에선 볼 수 없는 높은 자유도의 전투 방식과 유의미한 선택지 시스템, 그리고 동료와의 로맨스 플러스 베드씬까지 추가로 멀티 시스템 하면 무조건 친구와 함께 진행해야 하는 방식을 넘어서 각자 따로 활동해도 지장이 없는 방식으로 턴제 RPG 게임의 한계를 넘어서는 게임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으셨더라도 꼭 한번 찍먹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Ketheric is a frightening man, but you have something he doesn't. Allies worth having.
나날이 더워지고 있는 여름, 쏟아지는 빗물, 이럴 땐 집안에서 게임하는 게 최고지. 여러분들은 무더운 여름에 무엇을 하며 보내나요? 게임? 친구와 만나서 맥주 한잔? 여행? 어떤 선택이 됐든 여러분들이 즐겁다면 그것이 최고의 선택이므로 하나를 선택해 다른 선택을 즐기지 못했더라도 아쉬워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영상 만든다고 대부분의 게임 할 시간을 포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영상 올려서 재밌게 봐주셨다는 댓글 보는 것만으로 그걸 대체하고 있으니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행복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무더위에 열사병 조심하시고 즐거운 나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평균에서 최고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앞날에도 최고만 있으시길. AVERAGE!